속보입니다. 무서운 중학생이라는 학교폭력 영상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친구들을 괴롭히며 왕따를 주동한 주인공은 바로 국회의원 김춘팔 의원의 막내딸이라고 합니다.
김혜슬 걔는 진짜 악마예요. 자기 마음대로 안 되면 사람 취급도 안 하고 교실에서 막 지저분하고 했다니까요. 제가 그 억울하게 개취급을 당했던 사람인데 엄마 앞에서 저를 무시하고 협박하며 심지어 우리 엄마까지 사람 취급을 하지 않았어요. 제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이유로 강제전학을 보내려고 했습니다. 하루하루가 정말 지옥 같았어요.
한편 김춘팔 의원은 사실을 인정하지 않았으며 영상과 녹음 파일은 모두 조작이라며 고소를 한다고 밝혔습니다.
중학생들이라서 조용히 넘어가 주려고 했더니 합성 영상을 인터넷에 올렸더군요. 이 녀석들을 절대 가만두지 않을 겁니다.
얘들아, 오늘 아침에 TV 봤어? 범수랑 덕자랑 삐약이가 뉴스에 나오던데?
인터뷰 한다길래 기대했는데 내 얼굴은 전부 다 모자이크 처리가 되었던데 흑흑.
그게 문제가 아니야 얘들아. 김혜슬네 아빠도 자기 딸의 잘못은 인정 안 하는 결국 똑같은 사람이었다고.
자자, 추진우, 김범수, 손민수 너희들은 당장 교장실로 따라오도록 해라.
네, 저희가 왜 교장실에 가야 하는 거죠? 교장실은 태어나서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데.
너희들이 예슬이를 괴롭히려고 만든 영상이 뉴스에까지 나왔잖니?
엥? 그게 무슨 소리예요? 김예슬이 지금까지 우리를 전부 다 괴롭혔다고요?
어휴, 속 터져. 이것들아, 제발 조용히 좀 살자.
설마 김예슬네 아빠가 온 건 아니겠지?
우와, 쌤통이다 이것들아. 전학생을 왕따시키고 조작 영상까지 인터넷에 뿌리다니.
조작 영상이라고? 너희들은 진짜 끝까지 반성하는 모습도 안 보이고 정말 뻔뻔하구나.
엥? 잘못도 안 했는데 무슨 반성을 하라는 거야? 웃겨 정말.
조용히 해라 이것들아. 너희들 때문에 예슬이는 지금 병원에 입원했다.
병원에 입원했다고요? 김예슬 지금 설마 피해자인 척 연기하는 거야?
어휴, 답답해 죽겠네. 고양이 선생, 그 말썽쟁이들을 빨리 데리고 오라니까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겁니까?